네, 안녕하세요. 자, 간밤에 테슬라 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테슬라가 이제 며칠간 횡보를 했었죠. 여기를 돌파를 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어, 상승해서 이제 좋았고요. 근데 진짜 시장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고점이 삼백육십이에 있는데요. 여기 살짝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음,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엔비디아가 이제 시-, 테슬라는 이렇게 올랐죠. 근데 이제 엔비디아가 거꾸로 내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로 봐서 우선은 아마 지금 언론들에서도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그 자금이 이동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긴 한데, 음, 그 뭐랄까, 이 변동성의 그 어떤 시간차? 뭐 이런 측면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그동안 엔비디아가 이렇게 막 오를 때, 음, 테슬라는 그 계속해서 좀 여기에서 머물 때가 있었죠. 근데, 음, 평균율의 법칙이라고 할까요? 그 키 맞추기라고 하는데, 어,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좀 뻗어가는 종목이 있다. 근데 그 기간 동안에 여기서 이렇게 머물고 있는 종목이 있다. 그러면 좀 시간의 차이가 있지만 이 종목도 결국에는 그러니까 전체 증시 방향에 따라서 나중에 좀 뒤늦게라도 따라서 오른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주도주들이 먼저 이제 오르고 나면은, 어, 그 주도주를 이게 초기에 잡으신 분들은 그냥 요거 이제 즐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주도주를 조금 놓친 경우에, 그런 경우에 아직 이제 뒤늦게 아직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종목들을, 어, 뒤늦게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자, 그동안 정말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결국에는 이제 뒤늦게라도 이렇게 따라서 오르죠. 음, 물론 뭐, 뭐 개별적인 이런저런 호재가 이-, 이제 발생이 돼서 오른 거겠지만, 참 그 뭐라고 정의하기가 <laughs> 어려워요, 이게. 예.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어, 낙선을 했다면 테슬라가 지금 여기 와 있을 수 있을까? 근데 이 역사의 어떤 만약이라는 건 없잖아요. <laughs> 음. 자, 그래서 지금 이 엔비디아가 여기 그러니까 하루만 보면은, 하루만 보기에는 조금 그런데 이런 기현상이 일어났죠. 이제 엔비디아는 하락을 했는데 테슬라는 올랐으니까 혹시 엔비디아를 판 돈들이 이 테슬라 쪽으로 온 거 아닌가, 어, 그런 생각도 좀 해보고 할 수가 있는데, 그거 생각 플러스 어, 변동성의 차이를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이제 전체 증시 방향이 중요한데요. 전체 증시 방향이 어, 이렇게 이제 하락을 한다. 그러면 현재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종목도 결국에는 시간차를 두고 어, 좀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조금 더 올랐다가 나중에 이제 하락을 같이 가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뭐냐면 우리가 이제 경계를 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만 가지고 요 나무만 보고 우리 종목만 올라가니까 우리는 아 좋다 이렇게만 이제 즐기고 있다 보면은 음, 나중에 이제 좀 예, 곤란한 경우수도 있고, 그리고 무조건 이제 올라가는 종목만 이제 추격 매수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고점에 물리게 되는 경우가 있겠죠. 예. 음, 그래서 예, 일단 오르니까 이제 좋긴 한데, 이제 장기 투자를 하지 않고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이제 이제나 저제나 한번 타이밍을 이제 자꾸 생각해 보신단 말이죠. 그래서 어디서 이제 가장 고점에서 팔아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보기 때문에 음, 예민하게 이제 본단 말이죠. 예. 어, 일반적으로 보면은 고점이라는 것이 이렇게 우선 단기적인 고점이라도 조금 이렇게 여러 개 이제 이런 그 산을 만듭니다. 이렇게 여러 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 이제 이 한계점을 느끼고 이게 떨어지기도 하고요. 근데 여기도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그냥 한 번에 떨어진 것 같지만 여기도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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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시간을 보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모습에서 이제 오늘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냥 계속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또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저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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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 있고, 어, 그런 거죠.
음, 저는 그러니까 이게 많이 오른 주가가 나중에 하락 조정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테슬라를 무슨 싫어하는 뭐 그런 사람이 아니고 거-, 거듭 말씀드리지만 어, 그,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긍정적인 갈 것이 더 갈 거다 하는 이런 긍정적인 마음만 가지고 그 어떻게 할 수는 없단 말이죠. 예. 자, 그래서 이게 분명히 객관적으로 봐야 되는데 분명히 이게 좀 너무 이게 많이 이격도가 좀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막 뭐 이제 뭐 앞으로 급등이 시작이 됐다 그렇게 말하기에는 이건 이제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에요. 예, 만약에 여기서 계속 급등을 여기서 급등한 것처럼 여기서 막 이렇게 급등하니까 어, 지금 당장 사야 돼 이렇게 생각하기에는 이거는 일반적인 이야기가 아니고 신화를 쓰는 거죠. 음. 어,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 돌파한 날 있죠. 트럼프 당선된 날. 이날은 고민해 볼 수 있죠. 예, 이렇게 긴 조정을 하고 상승을 시작했기 때문에 요 위에 공간이 많잖아요. 항상 이제 주식을 볼 때 그 공간을 보거든요. 예, 이렇게 공간이 많이 비어 있다. 음, 이쪽에 공간이 많이 비어 있다. 이렇게 돌파를 해서 위쪽에 공간이 많이 빈 상황. 예. 그 신고가라는 것이 이제 좋은 기법 중에 하나인 거이기도 한데, 이렇게 이제 연중 신고가를 내버리면은 어, 윗, 그러니까 아래쪽에 공간, 공간은 꽉 차 있는 상태예요, 매물로. 근데 위쪽 공간은 좀 이렇게 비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지금 이 아래쪽의 공간은 꽉 차 있는 상태이고, 그 다음에 위쪽 공간은 아직 조금 뭐 여유가 있어요. 다만 단기적으로 이제 좀 이렇게 많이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잠깐 이게 조정을 해서 에너지를 모았거든요. 그래서 이 에너지 모은 힘으로 이 공간에 어떤 이 공간을 충만을 시켜준 거죠. 이것이 다소. 그래서 이 공간을 충, 이 충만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그 공간을 좀 채워줬다는 거죠. 다소. 어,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위에 이제 크게 보더라도 위에 공간이 조금 더 여유가 있긴 있고, 그래서 어, 조금 더 이제 갈 수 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예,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 이 공간은 이제 커진다는 거죠. 예. 자, 이게 이제 주봉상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여기가 이제 커지기 때문에, 어, 다소 이제 우려가 되는 거죠. 예. 음, 그리고 이제 돌이켜 보면은, 어, 이십 년과 이십일 년에는 실질적으로 이제 실적의 서프라이즈가 계속 나면서 이렇게 올라갔었거든요. 올해 이제 엔비디아도 그랬죠. 실적의 서프라이즈가 나면서 올라갔는데, 어, 테슬라는 지금 실적이 이렇게 약간 turnaround 된 거지 실적이 서프라이즈를 막 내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솔직히. 음. 뭐 전 분기 대비 뭐 마진이 뭐 막 뭐 몇십 프로씩 올라가고 뭐 매, 매출이 뭐 두 배씩 뛰고 막 그런 건 아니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런 뭐 트럼프 당선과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음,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당선이 안 됐다면 현재 주가가 어떻게 되어 있었을까 상상을 해보면 굉장히 좀 흥미로워요. <laughs> 네. 현재도 여기서 이러고 있었을까? 이렇게. 음. 자, 음, 자, 그래서요. 음, 뭐 지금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주가라는 것은 관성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관성의 힘으로 어, 좀 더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만 이제 실적의 그 서프라이즈를 기반으로 해서 올라간다면은 굉장히 긴 추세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이 실적에 기반되지 않고 어, 지금 어떤 미래 가치잖아요. 내년에 이제 머스크가 당선이 그 대통령이 되고 나면은, 아니 그 트럼프가 당선, 어, 대통령이 되고 나면은 아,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좋은 일이 생기겠구나, 어, 이런 생각을 하면서 미래 가치가 이제, 이제 가해지고 있는 거죠. 음, 여러 가지 이제 가능성이 있죠. 뭐 에프에스디 licensing 판매도 있고 이런 거 다 이제 희망 상황이고, 어, 그다음에 음, 지금 사실 테슬라의 미래를 봤을 때 현재 자동차 판매가 갑자기 뭐 갑자기 뭐 뻥튀기 될 수는 없고, 어, 현재 뭐 유럽 쪽의 경기라던가 역시 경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공장 자체가 지금 뭐 그러니까 한계가 있잖아요. 캐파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공장을 증설을 하지 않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사실상 이제 뭐 자동차를 팔 수 있는 한계가 있단 말이죠. 음. 그래서 뭐 주문이 많이 들어와도 차를 많이 당장 많이 팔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그 이에스에스도 마찬가지인데 뭐 주문이 많이 들어와도 음. 그 제일 좋은 것은 이제 이천이십 년 이, 이때 있었던 그 물가의 상승, 차, 차량 가격을 한 천만 원씩 이제 더 붙여서 팔았죠. 이런 일이 일어나면 되거든요. 이제 공장은 그대로 있더라도. 근데 차량 가격을 지금 천만 원씩 올려서 차량 가격 인상을 지금 하, 거의 하고 있지 않잖아요, 지금. 그래서, 음, 이제 이런 인식이 필요하죠. 결론은 뭐냐? 음, 현재 이 상승은 호재에 의한 상승이고 실적 기반된 상승이 아니다. 음. 그래서 이제 사 분기 인도량 발표가 이제 일월 한 이일쯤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일월에 가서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도 있고, 그다음에 실적 발표도 있고, 그래서 이 일월 달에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사 분기 실적이, 음, 상당히 좀 괄목할 만한 좀 성장을 보인다. 그러면은 이제 요 위쪽 단계를 좀 볼 수가 있겠죠. 예, 왜냐하면 이것은 실적이 기반돼서 올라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월까지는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비어 있고요. 음, 그래서, 음, 이 연말 연시에 항상 주가들이 이렇게 많이 변동을 합니다. 예, 여기 연말 연시에 딱 몰려 있죠. 그래서 이 연말 연시를 좀 조심해야 된다. 예, 이렇게 연말 연시에 보면 이렇게 또 막 이렇게 변동이 많이 크죠. 자, 그래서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 어, 엔비디아는 빠지고 테슬라는 올라간다. 당장은 좋은데, 어, 다른 종목들이 계속해서 더 빠져버린다. 그러면은 올라가던 테슬라도 브레이킹이 걸릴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도 이제 드네요. 음. 감사합니다.